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신약성경 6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우리 이 말씀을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고 잘 나가면 좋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의 삶을 보면 때로 문제가 더 얽혀있는 상황들을 맞닥뜨릴 때가 있고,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받기보다는 핍박과 고난을 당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이 산에서 선포하신 주옥 같은 말씀이다 라고 해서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안에 들어와 있는 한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며 의지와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던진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칭찬받고 존경받고 잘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나 때문에, 나로 인하여 너희의 삶의 자리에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욕먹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할 때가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초대교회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유럽으로 성지순례를 갈 때 반드시 거치는 코스 중 하나가 바로 로마의 지하무덤 카타콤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수백 킬로로 얽히고 설켜 있는 그 지하, 그 안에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의 유골이 묻혀있는 그 지하 무덤, 그리스도인들이 성지순례를 떠나면 꼭 들리는 곳입니다.
그 카타콤은 로마 제국의 박해를 피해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곳에서 숨어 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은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한참 학창시절 때 차 뒷부분을 보면은 아, 저 차는 믿는 사람의 차다, 믿지 않는 사람의 차다 구분할 수 있는 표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뭔 줄 아십니까? 물고기 모양을 혹시 보셨습니까? 요즘은 많이 안 붙이더라고요. 안 붙이고 마음대로 유턴도 하고 마음대로 신호도. <laughs> 저희 교회가 지금 아직 교회 이름이 붙어 있지 않은데 신호를 위반하기 위해서 붙이지 않는 건 아닙니다. 더 탁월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고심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참 그 차 뒤에 물고기 모양의 스티커를 사람들이 참 많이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 물고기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익투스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물고기라는 뜻인데 그 단어 글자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어요. 예수스, 크리스토스, 데오스, 히오스, 소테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의미가 그 익투스 안에 물고기 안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지하 그 어둠침침한 곳에 수백 킬로의 미로가 뻗어있는 그 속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신앙은 이 고백이다 라는 표식으로 그 물고기 모양이 그 카타콤 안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딱 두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땅 위에서는 박해요, 땅 아래에서는 기도다. 땅 위에서는 박해였습니다. 그러나 그 땅속 깊은 카타콤에서는 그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무릎의 기도로 그들의 삶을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박해하고 핍박한다고 하셨을까요? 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아야 하고 핍박을 당해야 할까요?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중학교 동창회를 몇 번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몇 번 참석하고 그 다음부터는 잘 참석하지를 못했습니다. 아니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참석 못한 게 아니라 참석을 안 한 거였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나는 그들이 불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복음의 대상들이 뭉쳐 있으니까 아, 여기가 황금어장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앉아있는데, 앉아있는 나를 보면서 누가 불편해합니까? 목사가 버젓이 앉아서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때로 모여서 도박도 하는데 멍하니 앉아있어서 마치 누구에게 감시당하는 것처럼 눈과 눈이 마주치면 뻘쭘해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술잔을 들었다가도 목사와 눈이 마주치면 피해서 술을 마시는 참 이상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괜찮았는데, 저는 불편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어떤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술이 이렇게 걸쭉이 취해가지고 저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야, 다음부터 너 오지 마라. <laughs> 네. 불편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왜 박해했을까요? 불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가 불편했을까요? 당시에 그들이 가졌던 진리가 불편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 그들이 가진 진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은 이 마태복음 5장 11절을 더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이 네 평판을 떨어뜨리고 너희를 깔보거나 내쫓거나 너희에 대해 거짓을 말할 때마다 너희는 복을 받는 줄로 알아라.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기억하십시오. 진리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들이 불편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들이 왜 너희를 핍박하고 왜 너희를 박해하고 왜 너희를 욕하는 줄 아니? 진리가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진리를 가지지 못하는 자들이 불편을 느낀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때로 우리를 핍박하고 박해할 때가 있습니다. 왜요? 진리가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맞습니다. 진리는 참으로 불편한 것입니다. 진리는 아부하지도 않습니다. 진리는 사람을 달래주지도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이 바로 진리인데, 성경이 드러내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너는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참 듣기 거북해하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전혀 가감없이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참 불편해합니다. 아니요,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 안에서도 오늘날 단위에서 선포되어지는 당신은 죄인입니다. 죄에 대해서 설교하면 불편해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본질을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구인가? 따라서 할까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 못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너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이 진리가 당시 시대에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죄인이다라는 소리가 듣기 너무나도 거북하고 불편했는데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나사렛 촌동네 그 젊은 청년 예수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다라는 이 진리가 또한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그 나사렛 촌동네 보잘것없는 목수의 아들 그 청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왔다고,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했다고, 이 진리가 너무나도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너무나도 또 불편하게 했어요. 뭡니까? 오른쪽 뺨을 친 자에게 왼쪽 뺨을 돌려대라. 네 속옷을 가지려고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내어줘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는 자와 함께 십리를 동행해라. 그뿐입니까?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한 대 맞으면 적어도 한 대를 때려줘야 되는데 그 말씀, 그 예수가 한 말씀이 너무나도 그들에게 불편함으로 다가왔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가진 진리는 세상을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진리 가운데 침묵하고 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 진리가 너무나도 불편해서 가짜뉴스가 퍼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밤에 비밀의 장소에서 남녀가 같이 만났고 같이 만나면서 은밀하게 서로가 서로를 부를 때 형제, 자매라고 부르더라. 남편도 아내에게 자매라고 부르고 아내도 남편에게 형제라고 부르더라. 그래서 어떠한 소문이 들렸습니까? 근친상간하는 자들이다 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뿐입니까? 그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그들만의 만찬이 이루어집니다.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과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히 살 것이다. 떡과 잔을 나눌 때 이것이 오해되어서 어떻게 퍼져나갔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인육을 먹는 참 잔인한 사람들이다. 사람을 먹고 마시는 너무나도 잔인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짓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뿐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이들의 신앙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국가의 어떠한 불행이나 재난이 닥치면 그들이 다른 신들을 인정하지 않아서 다른 신들이 노예서 우리나라에 이러한 재난과 역경과 고난이 찾아왔다라고 해서 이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네로 치하에서 그 네로가 로마시에 불을 질렀는데 그 누명을 누구에게 뒤집어 씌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말하더라. 마지막 때는 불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봐라! 저들이 로마 시내에 불을 저질렀다. 불을 질렀다. 그러한 가짜 뉴스로 그 진리를 덮으려고, 그 불편한 진실을 덮으려고 가짜 뉴스가 속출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진리는 진리 자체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더 불편하게 했던 게 뭘까요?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진리가 불편했는데 그것보다 더 불편한 게 있었어요. 그 진리를 그들이 삶으로 드러냈다라는 겁니다. 오른쪽 뺨을 맞을 때 왼쪽 뺨도 내놓았다라는 거예요. 겉옷을 달라는 자에게 속옷까지 그들이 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역사학자들은 그 로마가 기독교에 무너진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지하 깊은 곳에서 숨어 지냈던 그 나약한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로마가 무너지고 헬라 문화가 무너졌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런데 어떤 학자가 이 로마가 무너지는 결정적인 이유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들이 여성을 하나님 형상으로 존중하는 문화 때문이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로마는 여성을 열등하게 생각하여 여성 재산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동등하기는커녕 여성을 남성의 소유물로 여겼던 시대가 바로 로마 시대였어요. 심지어 태어난 아기가 여자면 내다 버려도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 시대가 바로 로마 시대였습니다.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시대가 바로 로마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여성들을 보호했고 여성의 역할과 가치를 존중했습니다. 여성들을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또한 믿지 않는 자들이 여자아이를 낳아서 밖에 내다 버릴 때 그리스도인들은 그 여자아이를 집으로 데리고 와 귀하게 양육했다는 겁니다.
또한 성적으로 타락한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순결을 지켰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로마 시대에 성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AD 79년 화산 폭발로 의해서 흔적이 사라져버렸던 폼페이시를 기억합니까? 그런데 1582년 한 농부의 곡괭이에 의해서 그 도시가, 거대한 도시가 수면 위로 드러났을 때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한 그 시대를 반영하는 벽화나 그림이나 그러한 유적들이 얼마나 많이 발견됐는지 모릅니다. 성적으로 참으로 문란했던 시대가 로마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시대에 그리스도인은 순결을 지켰고 참 아이러니하게 쾌락을 즐기던 그 사람들도 배우자나 며느리를 얻을 때는 거룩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자기는 난잡한 삶을 살았지만 며느리를 얻을 때는 그리스도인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요인들로 인하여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 그리스도인들이 헌신적으로 병든 사람을 돌보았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전국을 휩쓴 전염병이 두 번 있었고 이때마다 전체 인구의 5분의 1이 죽어나갔다고 합니다. 전염병이 돌면 동네 전체가 모두 죽기도 하고 심지어 한 도시가 무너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병든 사람을 돌보는 것이 예수님을 돌보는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목숨 걸고 그들을 간호했다고 합니다. 간호하다가 병이 들면 천국에 간다는 믿음이 있었고 살아있는 동안은 교인들이 병든 교인을 돌보아 많은 사람이 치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염병으로 치료된 사람들은 감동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복음이 증거된 것은 삶으로 신앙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리만 불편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진리를 살아낸 그 삶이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신장 기능이 약화되어서 건강한 사람의 신장을 이식해야 된다는 결론을 병원에서 받게 됩니다. 주일날 임시로 강단을 맡아 설교를 하게 된 이웃교회 목사님이 전후 사정을 교인들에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교인들 가운데서 신장 기증자가 나와야 될 것 같다라고 말하면서 고통받는 주의 종을 위해서 신장을 기증할 뜻이 있는 사람은 손을 들어 표해달라고 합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났을까요?
잠시 후에 여기저기서 손을 들기 시작하더니 거기 모인 1000여 명이 거의 다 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날 설교를 맡은 목사님은 감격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감격스럽습니다. 이렇게 주의 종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다는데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러나 신장은 한 사람 것이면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느 한 사람을 지적하는 것은 덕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오리털 하나를 꺼내 입으로 분 다음에 그 오리털이 머리 위에 내려앉는 사람을 신장 기증자로 선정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1000여 명의 사람이 손을 다 드니까 누구 한 명을 지목하면 덕스럽지 않을 것 같아서 이 목사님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오리털 하나를 빼가지고 후 불어서 그 오리털이 머리 위에 내려앉는 그 사람이 신장 기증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뜻을 기다리며 조용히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드디어 오리털을 감당해서 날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리털이 가까이 날아오면 사방에서 주여, 할렐루야, 아멘 그런 소리와 입바람에 섞여 오리털은 계속해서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오리털은 1시간 동안 누구 머리 위에도 내려앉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무슨 얘기입니까? 아는 만큼 삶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저는 한 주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두려웠습니다. 목회자로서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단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로서 과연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 지식, 이것이 과연 삶으로 드러나고 있는지, 아는 만큼 삶이 되게 하는데 더욱더 힘을 쓰라고 사도 바울이 교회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머리는 수많은 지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도 한 말씀을 살아내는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불편하게 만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그 진리를 가지고 그 진리를 살아내는 능력이 있었기에 당시에 수많은 로마 사람들은 불편했지만 그 불편함이 깨달음이 되고 그 깨달음이 변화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고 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변화된 삶이 로마를 뒤집어 놨다는 겁니다. 많은 지식이 아닌 한 말씀을 살아내는 그 능력이 로마를 바꿔놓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0월 3일 한 청년의 안타까운 죽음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성안교회에서 부목사할 때 비록 제가 가르치지는 않았지만 20살 청년 김선웅 청년이 10월 3일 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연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2018년 10월 3일 새벽 3시 제주시 정부 종합청사 인근에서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에 손수레를 끄는 할머니가 보였습니다. 그 늦은 시간 새벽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할머니에게 다가가서 손수레 앞에서 수레를 끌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과속 차량에 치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뇌사 판정을 받게 되죠. 그런데 이 청년이 떠나기 전에 7명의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주고 떠나게 됩니다. 10년 전에 불의의 사고로 뇌사 상태에서 3년간 병마와 싸우던 그의 어머니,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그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그 가족들은 장기 기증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 청년이 그러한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이후에 남은 가족들은 살아있을 때 선웅이가 남겼던 그 장기 기증의 그 얘기 그대로 실천하고 7명의 사람에게 새 생명을 주고 하나님 품에 안깁니다. 새벽 3시 누가 보겠습니까? 벌어서 먹고 살아보겠다라고 젊은 청년이 열심히 일하다가 피곤에 지쳐서 빨리 들어가 쉴 수 있는 상황 속에서 그 할머니의 모습을 보는 순간 거기에 가서 수레를 끌었고 결국 사고가 나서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참 부족한 것이 무엇일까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말의 무게가 곧 삶의 무게였습니다. 왜 그들의 말에 그렇게 영향력이 있었을까요? 그 말은 그들의 삶이 대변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한 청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얼마나 세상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까? 적당히 타협하면 타협하면서, 적당히 거짓과 불의와 타협하면서, 이게 믿는 사람인지 믿지 않는 사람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적당히 섞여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불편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다워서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답지 못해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게 하십니까? 그리스도인다워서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당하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답지 못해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당하게 하십니까? 그리스도인다워서 세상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답지 못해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버림당하게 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삶으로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증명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진리를 불편해하고 세상이 우리의 삶을 불편해 여길지라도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불편을 느끼는 그 사람들, 그 가슴을 찌르고 그 불편함이 깨달음이 되고 그 깨달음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한 주간 마음에 새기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찬양합니다.